박수! 빰빠빰빠빠빰빰 빠라빠라 천국 박수! 헤이! 빰빠밤빰빰빠빰빠밤빰 빰빰빰 소리 질러! 전국에 계신 시청자 여러분, 해외 동포 여러분, 부평 구민 여러분, 오늘 다 예선을 걸쳐서 4675명 중에 오늘 이곳에서 연말 결선을 한번 치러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예, 부평 1동에 사는 이기현 아줌마입니다.
다 좋은데 아줌마가 영 그래.
아줌마?
여기 아줌마 아무도 없어. 다시 이름이 뭐예요?
이기현이요.
이귀현.
기현.
귀현. 오, 이름이 귀하네 진짜. 보통은 뭐 이기자 뭐 이렇게 할 텐데, 자, 어머니 부르실 노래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와, 자, 여러분 봐요. 이렇게 좋은 노래를 합니다. 자, 너무.
마지막 한마디 그 말은 나를 사랑한다고 돌아올 당신은 아니지만 진실을 말해줘요. 떠날 땐 말없이 떠나가세요. 날 울지 말아요. 너무합니다. 너무합니다. 당신은 너무합니다.
어머니 원하는 점수가 몇 점?
<laughs> 90점.
아니 몰라. 우와!
자, 어머니. 네. 92점. 아니, 그래서 저도 몰라 그런 이유가 혹시나 하곤 했는데 80점대 나온다 했는데 92점. 자, 오늘 거기에는 10,000원 현금이 들어있습니다. 얼마나 좋아요. 노래 부르고 10,000원 받아가고. 잠깐만요. 자, 인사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 부천에서 왔어요.
아하. 네. 우리는 다국적 노래교실입니다. 어디서 와도 다 환영합니다. 부르실 노래는?
나이가 든다는 게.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아. 자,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한다네요? 기분 좋죠? 이렇게 박수 받으면. 자, 한번 잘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어머니, 갑니다.
나이가 든다는 게 화가 나. 지나간 시간들이 아쉬워. 하늘에 떠다니는 구름과 세상에 떠다니는 나, 늙어간다는 게 창피한 일도 아닌데 저 멀리 지는 석양과 닮아서 맘이 서글퍼 길을 잃어도 좋아. 두렵지도 않을 나이야. 이별 두 번 한데도 웃어넘길 그럴 나이야.
자, 어머니 신발끈 가보겠습니다. 어려운 노래인데.
해가 없는 하늘 있을까?
없는 하늘 있을까? 누구나 똑같은 세상이니까 한숨 푸념은 이제 그만. 씨앗 뿌려 하루 만에 꽃이 피더냐, 금망울 하나에 두 꽃이 피더냐. 가는 길 험해도 나는 또 걸어간다. 어느 날 웃었다 또다시 운다 해도 인생길에 신발끈 풀려 주저앉아도 다시 웃고 일어나 떠나야지.
자, 본인이 원하는 내려놨어요. 자, 부를 노래는 바람의 연가.
바람의 연가.
자, 와. 자, 바람의 연가 출발하겠습니다.
즐기려고 나왔습니다.
네.
<laughs> 어젯밤 밤사이에 불었던 그 바람은 그 사랑 그리움에 사무친 나의 한숨이었을까. 하얀 밤에 지새고 나면 문 밖에 그대 와 있을까. 하루하루 기다리다 내 가슴에 자꾸 멍이 드네. 지워내고 지워내도 지워낼 수 없는 내 사랑아, 스치는 한 줄 바람에도 난
몰래 가슴 아픈 사랑이여.
네, 잠깐만요. 서 계세요. 본인이 원했던 점수는 이제 10점을 낮췄습니다. 80점으로. 80이 되느냐 위로 올라가는. 제가 볼 때 80은 넘어갈 것 같은데 느낌상. 점수 주세요. 우와! 네! 와! 기록을 또 깼습니다.
안녕하세요. 산곡동에서 온 정복자입니다.
정복자 어머님, 자, 미리 노래하기 전에 본인의 점수는 몇 점 바래요? 예.
한 90점 돼.
우와! 그러면 노래가 뭐예요?
영시의 이별?
영시의 이별. 아, 이 노래도 참 귀하게 오늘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자, 배워 선생님. 영시의 뭔가 느낌이 있어. 자, 90점이 넘느냐? 갑니다.
외로운 불이 쓸쓸하게 가져가는 삼거리, 이별 앞에 너와 나는 한없이 울었다. 추억만 남겨놓은 젊은 날의 불장난, 원점으로 돌아가는 영시처럼 사랑아 안녕.
네. 박수.
바람인들 내 마음 알아주겠니? 구름인들 내 마음 알아주겠니?
없어 그리 말 못하고 눈물에 젖는 이 심정 너는 알겠니? 이럴 땐 누군가와 마주 앉아서 이런저런 얘기하고 정도 나누고 서로서로 외로움을 달랬으면 좋으련만 내 마음대로 안 되는 게 인생이더라, 인생이더라, 인생이더라.
네.